이게 몸부림이죠. 지금 말씀하신 게 어쨌든 진짜 이 학교의 이런 어떤 부정, 우리가 이렇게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것들도 진짜 이 가속 시대에 어쩔 수 없는 현상 음, 네, 아니었나. 지금 저는 그 말씀이 어, 우리는 뭐 비판은 많이 하잖아요. 되게 쉬워요. 제일로 쉬운 게 교육 비판이에요. 음, 다 알아. 뭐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. 교육의 문제점.
맞아요. 다 겪어봤으니까.
어, 어 그러니까 다 말아 한 마디씩 다 할 수 있거든. 그런데 그런 문제가 이 이런 그 막 응? 그냥 엑셀을 팍팍 밟아대는 이놈의 세상에 교육이라고 어떻게 또 따로 사냐고요. 지금 기를 쓰고 어떻게든 간에 인간다운 응?
네. 네.
조화로운 삶, 그 다음에 인권이 존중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저기 보면 공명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.
네.
공, 여기는 안 썼는데 공명. 그러니까 타인과 내가 그 울림이 이미 울림이 같이 존재하는 그런 공, 공존, 공명, 공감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향하는 그 곳곳에서의 노력들이 저는 어, 자연스럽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, 일어나고 있지 않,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눈엔 잘 드러나지 그런 게 뭐 드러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
울림으로, 네. 음. 좀 드러나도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자,
<laughs> 함께 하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, 교수님?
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<laughs>
네. 오늘 어쩌면 무거울 수도 있는 이야기 되게 유쾌하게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비판은 되게 쉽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.
예.
저희도 어떻게 보면 그것에 되게 많이 집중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안에서도 아이들은 행복하다라고 말씀해 주신 네, 그 말씀이 아, 그래, 그렇지 하면서 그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막 이렇게 상상이 되는 거예요.
행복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다. 예.
있죠? 자, 잠깐, 공부 잠깐 하시고
잠깐만. 소품을 준비해야 되는군요. 소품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경쟁교육은 이제 그만.
우리도 아이들도 행복한 교육으로 더 늦기 전에 부모님들이 나서야 합니다.
여러분도 부모 반란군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?
함께해요.
함께해요.